자, 이번 영상은 제가 창세기의 각 장별 내용을 쭉 summary 해드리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한번 1장부터 50장까지의 내용을 간략하게 먼저 장별로 훑어보는 것도 이 통독에 도움이 되실 것입니다. 이렇게 오늘은 장별 내용을 말씀드리고요. 다음번에는 작게는 한 3장에서 많게는 10장 정도씩 우리 필요한 부분 위주로 중요 부분 체크하면서 말씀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번에는 장별 내용을 좀 컴팩트하게 말씀을 드릴게요. 보통 창세기는 1장에서 11장까지를 큰 틀에서 하나의 구성으로 묶습니다. 그래서 1장에서 2장을 보면요, 하나님이 말씀의 힘으로 세상을 창조하시죠. 그리고 3장으로 가면 첫사람 아담과 하와가 뱀의 유혹으로 죄를 지어서 에덴에서 쫓겨납니다. 죽을 몸이 되는 거죠. 4장에 가면 아담의 자녀 가인과 아벨이 나오죠. 믿음의 제사를 지내가지고 하나님이 이 동생 아벨의 제사만 받으시니까 형 가인이 동생을 죽이고 살인죄를 짓습니다. 그리고 5장에 가면 그 후 아담의 자손들이 번성하는 이야기가 쭉 나오다가 그 유명한 노아가 이제 등장을 합니다. 그의 자녀 셈, 함, 야벳도 같이 나오죠. 그 6장에서 8장은요, 사람들의 죄가 점점 커져가지고 이 하나님이 그 홍수의 심판을 결정하세요. 그 노아에게는 방주를 짓게 해서 노아의 가족과 동물들 암수 한 쌍씩 태워가지고 구원을 해내시죠. 9장에 가면요, 다시는 물로 심판치 않으신다라는 무지개를 상징으로 띄워주시고요. 10장으로 가서 이제 노아의 자녀 셈, 함, 야벳으로 말미암은 민족들의 기원이 나옵니다. 자, 그리고 11장으로 넘어가면요, 그렇게 민족들이 퍼졌는데 점점 다시 교만해져요. 그러다가 그 유명한 하늘까지 쌓았던 바벨탑을 쌓게 됩니다. 하나님이 이걸 보시고 그들의 언어를 흩으셔서 사람들이 여러 지역으로 가서 살게 되죠. 자, 이렇게 1장에서 11장, 이게 창세기 전반부의 내용입니다. 창조, 죄, 인도하심, 또 죄, 심판, 언약, 죄, 이 죄가 계속 반복이 이어지죠. 자, 그 다음은 12장에서 38장 중반부 내용입니다. 아까 11장, 사람들이 언어가 달라지고 여러 지역으로 흩어선 장면으로 전반부가 끝났죠. 12장에 가면요, 너무도 유명한 아브라함을 부르시는 장면이 나옵니다. 약속의 땅으로 아브라함이 순종하며 나아가죠. 13장과 14장을 가면 아브라함이 함께 지내던 그 조카 롯 있죠. 그 땅을 나누고, 롯과 함께 땅을 나누고, 또 롯이 다른 민족들에게 공격받은 그 상태에서 롯을 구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또 15장은 자녀가 없던 아브라함과 사라에게 하나님이 하늘의 별과 같이 자손들이 많아질 거라는 약속을 주십니다. 16장, 18장은요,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언약을 좀 믿지 못해요. 그래서 이 사라가 아니라 사라의 여종 하갈에게 아들 이스마엘을 얻죠. 그런데 이스마엘은 이 언약의 아들이 아니었죠. 하나님이 새 아들을 준다고 약속을 하십니다.
자, 18장 중반에서 19장에 가면요, 롯이 살던 소돔과 고모라가 나옵니다. 그곳에는 악이 가득했죠. 그래서 하나님이 그곳을 멸하시는데 거기에 살던 롯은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기억하여서 구출해내 주십니다. 20장을 가면 이 그랄 지역으로 내려간 아브라함이 그곳의 왕 아비멜렉에게 자기 아내 사라를 누이로 속이는 장면이 나오죠. 그리고 바로 이어서 21장에는 사라가 드디어 이삭을 낳는 것이 나옵니다. 바로 하나님이 약속하신 아들이 태어난 것이죠. 이때 아브라함이 나이가 100세거든요. 결국 하갈과 이스마엘은 쫓겨나게 되는데 하나님이 그들의 삶도 책임져 주십니다. 22장에 가면 그 유명한 아케다 전승 얘기가 나옵니다. 바로 이삭을 제물로 바치는 장면인데요. 하나님은 아브라함의 믿음을 보시고 이삭 대신 죽을 숫양을 준비해 주셨죠. 또 소중한 언약을 주시죠. 23장과 24장에는요, 아브라함의 아내 사라가 죽는 장면이 나오고요. 아들 이삭이 리브가와 결혼하는 장면이 이어 나옵니다. 25장으로 가면 아브라함이 죽게 되는데 175세로 죽습니다. 그리고 이삭과 리브가는 에서와 야곱을 낳죠. 여기서 장자인 에서가 야곱에게 장자권을 팔아넘깁니다. 일명 팥죽 사건이 일어나는 거죠. 26장에 이르면 이삭의 우물 이야기가 나오죠. 이삭은 우물로 분쟁이 생길 때마다 온유하게 대처하는데 하나님의 도움으로 파는 대로 우물이 나옵니다. 27장에 가면요, 야곱이 아버지와 형을 속이고 장자의 축복을 받는 장면이 나옵니다. 에서에게는 에서한테 이제 죽을까봐 외삼촌네 집 하란으로 도망치게 되죠. 또 28장에 가면 하란으로 도망치다가 잠이 드는데 거기서 하늘에 사닥다리가 서 있는 걸 보죠. 거기서 하나님의 도우심을 듣게 되고 그곳을 베델이라 칭한 다음에 제단을 쌓고 11조의 서원을 드립니다. 29장, 30장에 가면요, 야곱이 레아, 라헬과 결혼을 하고요. 12명의 아들을 두는데 이어서 나올 이야기의 주인공인 요셉도 거기에 포함이 되어 있죠. 아들의 이름은 순서대로 루벤, 시므온, 레위, 유다, 잇사갈, 스불론, 여기까지가 레아의 아들, 그리고 단, 납달리, 이 둘이 라헬의 종 빌하의 아들, 그리고 갓, 아셀, 이 둘이 레아의 종 실바의 아들, 그리고 요셉, 베냐민, 라헬의 아들이죠. 31장에서 33장은 야곱이 이제 삼촌 라반의 집을 떠나서 가나안으로 돌아가려는데 야곱이 이제 형을 만날 생각을 다시 하니까 죽을까봐 두려워져요. 그러면서 밤을 지새는데 그 브니엘에서 32장에 보면 하나님과 씨름하다가 그 유명한 환도뼈가 나가는 장면이 나오죠. 그리고 다행히 33장에서는 형을 만나서 잘 화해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34장으로 가면요, 야곱의 딸 디나가 세겜 사람에게 강간으로 수치를 당해요. 그 야곱의 아들들이 그 수치를 몰살로 갚아주죠. 35장은 야곱이 다시 베델로 가서 하나님의 제단을 쌓고 하나님이 야곱에게 더 이상 너를 야곱이 아니라 이스라엘이라 부르겠다 말씀하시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36장은 에서의 후손, 에돔의 왕들 이런 계보가 나오면서 중반부가 끝이 나게 됩니다. 자, 이제 37장으로 갑니다. 후반부입니다. 37장으로 가면요, 요셉이 나옵니다. 아버지가 요셉만 편애하니까 형들이 엄청 질투를 하죠. 그래서 요셉이 요셉을 함정에 빠뜨리고 노예상에게 팝니다. 요셉은 애굽 친위대장 보디발의 노예로 끌려가는데요. 38장은 이 야곱의 아들 유다 있죠? 그 유다의 가족에 관한 일화가 좀 나오고요. 39장으로 가면 다시 요셉이 보디발의 아내의 모함으로 감옥에 갇히는 장면이 나옵니다. 40장은 요셉이 꿈 해몽을 능력을 받고 41장에는 요셉이 감옥을 넘어서 왕의 앞에까지 나아가 왕의 꿈도 해몽하고 다가올 기근과 그에 대한 대책을 말하는 게 나옵니다. 42장으로 가면 요셉의 형들이 식량을 구하려 애굽으로 오는데요. 요셉을 알아보지 못하죠. 그리고 요셉이 이 형들한테 정탐꾼의 모함을 씌워가지고 고향에 있는 자기 친형제 베냐민을 애굽으로 데려오게끔 합니다. 43장에 가면 요셉의 형들이 다시 가나안 땅으로 돌아갔다가 양식이 떨어지니까 요셉이 말했던 대로 베냐민을 데리고 다시 애굽으로 옵니다. 44장을 가면 요셉이 이 베냐민이 오니까요, 자기 진짜 어머니가 이 같은 혈육이잖아요, 베냐민이. 그 베냐민에게 일부러 누명을 씌워보고 이집트한테 막 이집트에 가두겠다 이런 식으로 말을 하는데, 이게 자기를 팔아넘긴 형들이 어떻게 변화됐는지 보려는 의도가 있는 것이죠. 이때 유다가 베냐민을 대신해서 자기가 종으로 잡혀있겠다라고 합니다. 45장에 가면 그런 변화, 그런 감정들을 느끼고 요셉이 형들한테 내가 요셉입니다 라고 드러냅니다. 그리고 아버지와 모든 사람들을 애굽으로 데려와 살게 됩니다. 46장에는 그 가족들이 이제 이집트 고센 지방이라는 데 정착하게 되는데, 이 고센 지방은 나일강 삼각주 근처에 아주 비옥한 땅입니다. 여기서 목축을 하면서 정착을 하게 되죠. 자, 47장에는요, 요셉이 이집트의 기근과 흉년 동안 왕을 도와서 나라를 잘 이끄는 장면이 나옵니다. 48장, 49장에 가면요, 야곱이 죽으면서 요셉과 나머지 아들들에게 축복하는 장면이 나와요. 우리 그 찬양도 있잖아요. 그 너는 담장 너머로, 그것처럼 어떤 아들은 아주 좋은 말을 듣고 어떤 아들은 아주 끔찍한 예언을 듣죠. 근데 한편으로는 끔찍한 말을 들으면 그렇게 되지 않으려고 노력하는 게 또 유언의 뜻이 아닐까 싶기도 해요. 자, 50장에 가면 아버지 야곱이 죽으니까 형들이 혹시 요셉이 이제 우리한테 복수하는 거 아니야? 이런 걱정을 막 합니다. 근데 요셉이 형들을 안심시키고 사랑과 친절로 형들을 대하죠. 그 요셉이 110세에 죽어 이집트에 장사되었다는 것으로 창세기가 끝이 납니다.
자, 여러분 뭐 어떠세요? 제가 그냥 간신히 어떻게 그냥 연결만 해서 50장의 내용을 쭉 읊어드렸는데 제가 이렇게 이야기를 먼저 말씀드리는 걸로 시작한 이유가 있습니다. 성경은 이야기 형식으로 기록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일단 이야기를 통으로 이렇게 기억하지 못하면 말씀 자체가 연결이 되지 않습니다. 제 신학교 교수님이 이제 많이 추천하셨던 게 성경을 읽을 때 물론 한 구절, 뭐 한 장 이런 것도 좋은데 가능하면 시간을 좀 할애해가지고 일단 한 권 단위로 좀 읽어보는 경험을 하는 게 좋다라고 하셨어요. 그러니까 맨날 창세기 뭐 한 권 50장 다 읽어라 이런 게 아니라 처음 읽거나 또는 어느 정도 성경을 알아서 내가 한번 1독, 한번 통독 한번 해봐야겠다 다짐하시는 분들은 시간 좀 내셔가지고 한 권 단위로 읽으시면 굉장히 좋습니다. 이야기로 되어 있기 때문에요. 이 스토리를 이어서 이해하는 게 굉장히 유익합니다. 그러니까 뭐 어떤 특정 장을 보면 규율만 있는 데가 있고 뭐 절차만 있는 데가 있고 이러기도 하지만 기본적으로 이 성경은요, 특정 시점에 특정 문화에 맞게 쓰여진 이야기예요. 그러니까 그것들을 그냥 간과하고 읽어버리면 그냥 지금의 틀에 맞춰가지고 마치 또 어떤 막 시험 공부 교재처럼 또는 이 번역된 글을 이 문자 그대로, 그러니까 문자주의에 빠져서 내 눈에 읽히는 그대로 난 이해할 거야, 이런 생각으로 읽으면요, 오해할 수 있는 부분이 많이 있습니다. 앞뒤가 안 맞는 부분도 있어요. 원래는 앞뒤가 맞는 건데 그렇게 읽으면 앞뒤가 안 맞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성경은 과학이나 전략에 관한 책이 아니에요. 성경이 뭐 나이가 많아서 어떻게 아이를 갖습니까? 노년에 임신할 수 있는 별도의 전략이 써 있습니까? 뭐 그런 비법 써놓은 책이 아니잖아요. 성경은 하나님의 언약이 있고 그 언약을 신뢰한 사람들의 이야기를 기록한 책입니다. 본질상 설명이나 인색, 비책을 담은 책이 아니라 하나님이 말하시려는 거, 그거를 언약과 선포로 적어낸 책이에요. 근데 그 선포가 인간이라는 존재의 삶을 통해서 이어지는 이야기로 드러나 있는 거죠. 그럼 왜 인간의 삶을 통해 드러나게 쓰셨을까요? 아니, 그냥 하나님이 하늘의 어떤 외국어 같은 말로 신비한 규칙 같은 거로 하늘의 아주 이해 못할 운영 원리로 그냥 있는 대로 말하셔도 되잖아요. 니들 알아서 이해하라고. 근데 그 언약과 선포의 목적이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거기에 있기 때문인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은 이 성경이요, 우리가 알아듣기를 바라시는 거예요. 우리가 이해하길 바라시고 그 뜻이 대대손손 후손에게 전해질 수 있길 바라시는 거죠. 여러분, 하나님이요, 만약에 모든 지식을 아시니까 그 시대 사람들한테 이해하지 못할 최첨단 미래 단어, 온갖 지식 단어 다 쓰면서 모세에게 뭐 양자역학 같은 그런 거 설명하시면서, 혹시 모르겠어요. 뭐 하나님이 그런 어리석은 선택하는 분도 아니지만 그렇게 썼다면 혹시 몇몇 과학자들은 아, 하나님 진짠가 봐. 야, 몇천 년 전에 지금의 과학기술을 다 말하셨네.
뭐 이런 감탄하면서 성경 믿게 될지 모르겠는데, 여러분 만약 그런 말 써 있으면요, 그게 진짜 믿음도 아니지만 만약 그런 말 써 있으면 이 말씀이 우리에게 전해질 수 있었겠습니까? 다 불태워졌겠죠. 뭐 알아듣지도 못했겠죠. 모세에게 오경의 말씀 주셨는데 모세가 이해 못할 최첨단 의료 개념 다 담아서 야 그냥 되는 대로 적어 그렇게 하시지도 않지만, 그랬다면 우리에게 이거 전해질 수 있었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가장 잘 이해할 수 있는 방식으로, 그리고 그 말씀을 받는 그 시대 사람들이 후대에게 잘 전달해 줄 수 있는 방식으로 당신의 고귀한 언약과 선포가 기록될 수 있게 허락해 주셨어요. 낮춰주신 거죠. 이제 조금 드러나죠. 성경은 이야기의 형태로 기록이 되었는데 그 이야기 속에 너무도 고귀한 언약과 선포가 들어있다는 것이죠. 우리 다음 시간부터는 이 이야기들에 숨겨진 고귀한 언약과 선포를 우리 함께 한 3에서 5장 정도, 또 가끔은 7에서 8장 정도, 뭐 10장도 될 수 있고요. 한 번의 핵심 위주로 살펴보면서 좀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창세기는 앞으로 한 영상 5개 정도면은 빠르게 짚어가면서 하면 될 것 같아요. 다음번엔 3장까지의 내용, 가장 중요해서 좀 짧게 보는데 그만큼 보려고 하니까 한번 읽어보시고 3장까지의 넘치는 은혜 우리 함께 또 깊게 나눠봤으면 좋겠습니다.